안녕하세요. 오늘은 2026년을 향한 스타벅스의 전략, 그 핵심 세 가지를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전 세계 매장이 거의 4만 1천 개나 되죠. 스타벅스는 정말 거대한데요. 하지만 최근 좀 흔들리고 있습니다. 주가가 최고점 대비 무려 31%나 떨어졌거든요. 그래서 계획이 뭐냐고요? 이게 바로 스타벅스가 마주한 현실입니다. 투자자들은 2020년에 모든 걸 걸고 지켜보고 있죠. 자, 그럼 첫 번째 핵심부터 보시죠. 바로 Back to Starbucks라는 컴백 플랜입니다.
핵심은 세 가지예요. 기술로 매장 경험을 개선하고 메뉴는 단순하게 그리고 편안한 분위기를 되살리는 거죠.
다행히 초반 성과는 괜찮아 보여요. 동일 매장 매출이 1% 오르면서 드디어 하락세를 멈췄습니다.
이 1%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어쩌면 본격적인 회복의 신호탄일 수 있다는 거죠.
자, 두 번째 핵심으로 넘어가 볼까요? 바로 스타벅스가 가진 막강한 브랜드 파워입니다. 이런 브랜드를 두고 경제적 해자라고 하잖아요. 경쟁자들이 쉽게 넘볼 수 없는 뭐 그런 거죠. 이것 좀 보세요. 미국에만 리워드 회원이 3,400만 명이나 됩니다. 정말 엄청나죠? 이 충성도 높은 고객들이야말로 마케팅의 핵심입니다. 아주 귀중한 자산이죠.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핵심입니다. 바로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시장 중국에 대한 이야기죠. 중국에선 현지 경쟁이 정말 치열하거든요. 그래서 스타벅스도 새로운 전략이 필요했습니다.
그래서 어떻게 바꿨냐고요? 기존 방식을 버리고 새로운 합작 회사를 만든 겁니다.
지금 중국의 매장이 약 8,000개 정도 있는데요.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. 궁극적인 목표는 무려 2만 개입니다. 지금보다 2배 이상 늘리겠다는 거죠. 자, 이제 정리해볼까요? 이 세 가지 기둥이 바로 스타벅스의 미래를 이끌어갈 계획입니다.
투자자들은 결국 이걸 볼 겁니다. 매장 매출이 계속 오르는지, 브랜드 파워는 여전한지, 그리고 중국 시장은 어떤지 말이죠.
자, 과연 이 세 가지 전략으로 스타벅스가 커피 왕의 자리를 굳건히 지킬 수 있을까요?